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8일 주화롱쌤의 월간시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이 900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연중 신고가가 났습니다. 여기는 오늘 황제주로 등극한 에코프로 그룹들의 상승 속에 코스닥이 900선을 돌파하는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요. 2차 전지들의 랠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스닥에서 대장주는 에코프로라고 본다면 코스피의 대장주는 현재 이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어떤 종목들이 같이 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외시장 잠깐 살펴보면요. 해외시장이 연중신고가 3대 지수가 모두 연중신고가를 났는데요. 특히나 다우존스 산업지수 같은 경우엔 계속해서 좀 머뭇거리는 모습이 보였다가 어제 0.2% 상승을 하면서 연중 신고가를 쓰는 모습이었고, 나스닥은 뭐 계속해서 랠리를 질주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 S&P 500도 비슷한 모습으로 상승세가 계속 이어졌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또다시 193.99로 200불을 가까이 눈앞에 두고 있는 모습이었고, 특히나 뭐 테슬라가 또 연중 신고가를 쓰면서 290.38달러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브로드컴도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2.45% 상승한 910달러로 마무리가 되는 등 2차 전지 관련, 전기차 관련주와 기술주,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더 힘을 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3대 시장이 모두 강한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국내 원달러 환율은 점점점 안정화되는 그런 분위기로 들어갔는데요. 전일보다 0.49% 하락하면서 1260원 40전으로 마감됐는데, 장중에는 1260원이 깨지면서 1257원까지 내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점차 환율 안정권을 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날 코스닥이 914.14로 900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연중 신고가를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4월에 있었던 고점이 900선을 이제 터치를 조금 하면서 코스닥 900 시장을 열었는데, 지금 조정이 약 두 달 정도 이어지다가 금일 914.14로 1.76% 전일보다 상승하면서 강하게 신고가를 쓰는 모습입니다. 일단 뭐 큰 매물대를 좀 넘어가는 모습이긴 한데요. 조금 더 기다려보면 1000포인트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비해서 오늘 코스피는 크게 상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0.43% 전일보다 하락하면서 2607.62로 마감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승에 강한 힘은 유지 중이니까 뭐 코스닥보다 조금 못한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종목별로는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말입니다. 자, 오늘 투자 종합을 좀 보면은 거래소에서는 개인만 4,771억 매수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1,865억, 2,999억 매도하면서 코스피장은 조금 힘을 못 쓰는 모습이었고, 코스닥은 개인들이 상승 랠리에 매도를 좀 진행을 했네요. 3,478억 매도했고, 외국인들만 4,991억 매수, 그 다음에 기관들이 1,371억 매도를 하긴 했습니다만, 워낙 시총 대형주들의 상승 랠리가 컸기 때문에 뭐 조금 많이 판다고 해서 주가가 떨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가장 눈에 띄는 그룹은 바로 에코프로, 2차전지 관련 소재를 다루고 있는 그룹인데요. 에코프로비엠이 16.85% 급등하면서 32만 6,500원으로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여전히 강한 랠리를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황제주로 등극한 것은 에코프로비엠이 아니고 바로 에코프로였는데요. 11.91% 전일보다 급등하면서 오늘 종가 111만 8천원으로 드디어 100만원에 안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고점 앞전에 7월 초에 7월 10일에 100만원을 살짝 넘었다가 잠시 조정이 들어왔었는데 드디어 111만 8천원으로 100만원 이상에 넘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강한 상승 랠리가 여전히 유지 중이기 때문에 아주 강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전히 또 추가 상승에 대한 여지를 또 열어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에코프로도 상승을 했고요. L&F도 이날 같이 동반 상승하면서 5.32% 상승한 23만 7,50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천보도 이날은 4.24% 오랜만에 상승이 나와주면서 19만 6,800원으로 상승하는 등 전반적 코스닥에서 2차전지 관련들이 상승세를 좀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요, 3사 합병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 5.46% 전일도 하락이 있었습니다. 2% 하락이 있었고 오늘은 전일보다 더 큰 5.46% 하락이 나오면서 64,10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크게 시너지 효과를 못 내는 그런 모습이 미리 보여주는 것 같고요. 증권사에서 그렇게 썩 좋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셀트리온 제약도 오늘 5.98% 하락하면서 81,800원으로 마무리되는데 조금 이슈에 대한 상황보다는 좀 관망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2차전지 관련주다 보니까 지금 해외에서도 테슬라가 지금 사이버 트럭에 대한 출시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에 관해서 2차전지 관련주 조금 더 상승 랠리가 좀 더 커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2차전지들의 랠리는 아직까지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서 오늘 거래소에서는 오랜만에 2차전지 대형주들의 상승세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코스닥보다는 크지는 않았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2.04% 상승하면서 54만 9천원으로 마감되었고, 그다음에 LG화학도 오랜만에 상승하면서 1.34% 상승한 67만 9천원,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이 확실하게 상승의 전환을 보여줬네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13.23% 급등하면서 45만 8천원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에 비해서 삼성 SDI는 조금 상승폭이 좀 둔화되었습니다. 0.58% 상승하긴 했습니다만은 다른 종목보다는 좀 약한 상승에 좀 못 미치면서 70만원에서 1,000원이 빠진 69만 9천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지금 눈에 띄는 종목들은 물론 이제 2차전지 관련들 중에 LG에너지솔루션이나 뭐 이런 종목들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바로 이제 포스코 관련 그룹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13.23% 상승하면서 지금 장중에 46만원을 터치했고 장 마감에는 살짝 빠지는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굉장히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포스코홀딩스도 2.09% 상승하면서 전일에 대비해 가지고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48만 8천원으로 돌파가 나가는 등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한 대형주 중에 가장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만은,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면서 오늘 조금 빠졌는데요. 1.70% 하락하면서 72,000원으로 마감되었고, SK하이닉스는 그나마 상승세를 유지 중입니다. 0.51% 상승하면서 11만 7,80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셀트리온과 마찬가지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 다시 한번 재차 꺾어주는 모습인데요. 오늘 0.53% 하락하면서 73만 2천원으로 마감이 되는 등 조금 바이오 쪽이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코스닥에 있는 셀트리온 제약이랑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하락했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도 전일보다 3.78% 하락하면서 15만원으로 마감되면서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최근에 상승 랠리를 계속 보였던 자동차들이 조금 주춤하는 모습입니다. 현대차가 0.98% 하락하면서 20만 1,500원, 그 다음에 기아도 0.81% 하락하면서 85,900원으로 하락하는 등 자동차주들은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밖에 뭐 한국전력이 최근에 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도 1.05% 상승하면서 20,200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큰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우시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조선주들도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이틀 연속 지금 조정 중인 것 같습니다. HD 현대중공업이 지금 2.66% 하락함 14만 2,700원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HD 한국조선해양도 마찬가지로 2.5% 하락한 12만 4,800원으로 하락 마감되었습니다. 자, 상승세는 유지 중이긴 하지만은 이틀 연속 하락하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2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많이 강하게 쏠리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은 조금 조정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계속해서 많이 내리고 주말에 또 큰 비가 또 예상되고 있으니까 부디 비 피해가 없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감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